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한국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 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인 라코이의 출연자 순위에 이름을 올리셨습니다. 라코이의 오월 사 주차 남자 드라마 부문에서 장민호님이 이름을 올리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장민호님의 이름과 함께 프로그램으론 현재 고정 출연 중인 케이비에스 시사교양 프로그램 장파권 십사들이 이름을 올렸죠. 아무래도 장파권 십사들이 시사교양 프로그램이다 보니 이 순위에서는 드라마 쪽 순위로 들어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. 장민호님이 이러한 오월 사 주차 남자 드라마 부문에서 총 삼십 명 중 십이 위라는 높은 순위에 랭크되셨습니다. 장민호님이 라코이의 순위에 포함되시다니 너무도 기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장민호님이 고정 출연하고 있는 장파권 십사들이 너무도 유익하고 좋은 프로그램이라 더욱 뜻깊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장민호님 관련해 지금처럼 좋은 소식들만 계속해서 들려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.